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지금 우리가 이제 아, 여호사밧의, 여호사밧 왕의 기도를 나누었고, 그리고 지난주에는 그의 아버지 아사 왕의 기도를 나누었고, 오늘은 또 이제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나눕니다. 아, 공교롭게도 왕이 계속되지만 이제 히스기야 왕은 아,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하기 직전에 이제 아, 거의 뭐 직전은 아니지만 히스기야 왕 이후로부터 급속히 신앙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나라가 무너집니다. 히스기야 왕 이후로 네 명의 왕들에 따라서 이제 아, 무너지는데, 히스기야는 마지막 하나님 앞에 아, 영적인 권위를 회복하려고, 그리고 기도하는 왕이요 또 하나님 앞에 믿음을 세우려는 그런 마지막 왕으로 기억이 됩니다. 오늘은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다음 주가 또 십이월 삼십일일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일월 일일이 또 금요일이에요. 그래서 그때도 기중기는 쉬지 않고 우리가 뭐 설이나 추석 이렇게 낄 때는 뭐 한 번씩 쉬겠습니다만 그 외에는 웬만하면 가려고 합니다. 제가 계속 기도하는 중에 한번 창세기부터 우리가 사도행전도 쭉 했었지만 끝까지 가지 않았지만 또 창세기부터 성경 인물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어떤 내용들이 이렇게 기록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제가 쭉 지금 이렇게 살펴보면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를 이렇게 한번 내년 우리 기중기 때는 한번 살펴보고 그것을 기도의 모범으로 삼고 우리의 환경과 상황 속에서 우리의 기도는 성경의 인물들의 그런 상황 속 기도에 우리가 어떤 도움을 얻을 수 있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구약성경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로 십구 절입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아, 십구 장 십사 절로 십구 절입니다. 아, 여러분 저와 함께 한 절씩 서로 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아, 이 참 어, 히스기야의 이 기도는 참 너무나 또 간절한 어, 기도의 모범이 몇 가지 있는데, 자, 한번 십사 절부터 읽어봅니다. 제가부터 읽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제가 한 군데를 여러분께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군데는 역대하, 역대하 삼십이 장입니다. 아, 역대하, 우리가 여호사밧 왕과 아사 왕의 기도가 기록된 역대하에서 우리는 삼십이 장 칠 절로 팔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 히스기야 왕이 열왕기 상하와 역대 상하는 어, 왕들의 이렇게 순서가 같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거의 같은 왕들이 쭉 내용들을 기록했는데 열왕기 상하와 역대 상하는 서로 그 기록한 목적이 다릅니다. 사건들은 많이 중복되어 있습니다. 어, 히스기야 왕이 지금 했던 그 아수르의 아시리아, 역사적으로는 아시리아죠. 아시리아 철기 문명을 처음 세계 문명사에 들여왔던 강력한 군대였죠. 아시리아의 이제 어, 산헤립이 쳐들어오는 소식을, 항복하라 이거죠. 그 소식을 듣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 하는 말입니다. 제가 칠 절, 팔 절 읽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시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이건 이제 히스기야의 어떤 기도의 내용이 아니고 히스기야 왕이 유다 백성들을 곧 이제 앗수르가 랍사게라고, 이름은 좀 그렇죠, 얍삽하게 들리지만 랍사게라는 그 전령이죠. 전령이나 사신 같은 겁니다.
이 랍사게를 통해서 편지를 여러 차례 보냅니다. 그리고 또 백성들 가운데도 말을 퍼뜨려 가지고 히스기야 왕의 말을 믿지 말고 그 왕이 하는 뭐 하나님에 대한 얘기도 듣지 말라, 이런 식으로 막 이제 유다 사이, 이스라엘 사이에서 막 이간질을 하면서 편지도 굉장히 고약하게 보냅니다. 그 어, 얘기를 듣고 히스기야 왕이 이제 유다의 백성들을 모아놓고 그 다음에 지도자를 모아놓고 한 말이 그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신 힘이, 팔이 저들과 앗수르와 함께한 신보다, 팔보다 더 강하다. 이제 이렇게 하면서 백성들을 위로하죠. 백성들은 위로를 얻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들과 함께하는 자보다 크다. 왜요? 그들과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인간의 팔, 인간의 능력에 불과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다. 그러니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다. 이 말에 백성들이 굉장히 큰 위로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을 위로하고 믿음으로 나아갔지만 그러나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열왕기 상하, 열왕기하와 역대하를 이렇게 연결해서 보면 상황은 점점 더 악, 악화되어서 히스기, 히스기야가 백성들을 믿음으로 막 세우는 그 소문이 앗수르의 왕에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이 랍사게라는 앗수르 왕의 사신이 다시 또 와서 막 백성들의 마음을 흐트러뜨리려고 애를 쓰는 이제 그런 부분이 바로 열왕기하에 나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부터는 이제 히스기야가 백성들을 그 믿음으로 저들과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기껏 인간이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다 라고 정말 믿음으로 외쳐서 백성들을 위로했지만 상황은 좋아지지 않고 더 악화됩니다. 저는 코로나십구가 우리가 벌써 일 년 이제 거의 뭐 돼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를 계속 해오고 있죠. 개인으로도 기도하고 교회에서도 기도하고 기중기도에서도 기도하고, 하나님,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한국 교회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소문이 사람들에게 잘못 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십이월 이제 말 점점점 더 코로나십구는 더 기승을 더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도 우리가 정말 제가 아까 백삼십 년 한국교회 역사상 처음이라고 그랬는데 또 다음 주에 있는 송구영신 예배도 드리지 못합니다. 상황이 더 악화돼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려고 하는데, 믿음으로 서려고 하는데, 믿음으로 결심하고 히스기야처럼 백성들에게 정말 저들과 함께하는 신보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더 크시다. 믿음으로 일어섭시다 라고 부모는 자녀에게 또 목회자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하는데 상황이 좀 이렇게 좀 더 좋아져야 되는데 상황이 악화될 때가 있죠. 바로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전에 이 히스기야의 상황도 그리고 우리 코로나십구의 상황도 지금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제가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는 이거 말고도 우리가 왜 전에 연초에 히스기야의 즉각적 기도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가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십사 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기도했다. 우리가 지난번에 여호사밧 왕의 기도를 할 때 우리가 능력이 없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그래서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그 다음에 제가 그 기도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죠? 유다의 온 가정들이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과 심지어 어린아이까지 하나님 앞에 다 섰다는 거예요. 제가 그 장면을 여러분께 강조해드렸죠. 왜냐하면 기도라고 하는 것이 단지 말로 내가 무슨 내용으로 하나님 앞에 말하고 하느냐, 이것만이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여호사밧의 그 기도에 제가 너무 감동을 받고 나도 한번 이렇게 기도해봐야겠구나 하는 것은 기도의 내용만이 아니고 정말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 줄을 몰라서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해놓고 전 국민들이 어린아이까지도 다 하나님 앞에 다 섰어요. 적군은 쳐들어오는데 하나님 앞에 다 서가지고 어떻게 해요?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영원하시다.
어쩌면 말로 하는 기도보다 우리 행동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는 그게 더 간절한 믿음의 기도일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히스기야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줘요. 히스기야의 기도의 내용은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 아까 백성들을 위로했던 그 내용과 아, 비슷합니다. 그걸 기도로 삼았어요. 가령 제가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앗수르 왕이, 앗수르 왕이 주변의 여러 나라들을 다 점령했지만, 그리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지고 파괴했지만, 그들이 신을 파괴한 게 아니고 신은 뭘 파괴했다는 거예요? 나무나 돌로 만든, 사람의 손으로 만든 가짜 신이니까 그가 파괴하고 그리고 어, 멸망시킬 수 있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들 같이 돌이나 나무 조각처럼 깨어지고 망가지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니까 이들이 어떻게 해요? 어? 감히 멸망시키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 진정한 하나님, 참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모든 이방 나라들의 나무로 만든 돌로 만든 가짜 우상들은 다 깨져도 앗수르가 이스라엘만큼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멸망시키지 못함으로써 결국 뭐예요? 하나님이 홀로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해 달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 뒤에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기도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함께 우리도 한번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다 하는 것은, 우리가 기도하고 매달려도 상황이 악화될 때 히스기야는 자신의 간절한 마음을 그 기도에 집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사자는 랍사게도 될 수 있고 앗수르에서 보내온 그 사신, 편지를 가져온 사신을 말하는 거예요. 그 사신으로부터 편지를 받은 다음에 어때요? 그 내용을 보니까 당연히 기가 막히죠. 그 앞에 십구 절, 십구 장에 쭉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십팔 장에도 나와 있어요. 가령 삼십오 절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이거 누가 얘기해요? 랍사게가 전하는 거예요. 지금 모든 나라들을 다 멸망시켰는데 여호와가 누구길래 어? 이 앗수르 왕의 손에서 감히 이스라엘을 건져낸다고 말하느냐, 어, 이런 얘기를 막 써가지고 보내는 거예요.
그래, 그 편지와 그 내용을 읽고 기도할 수도 있죠. 근데 히스기야는 어떻게 했어요? 그 편지를 읽어보고 너무 속이 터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 편지를 하나님의 성전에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 편지를, 그 증거물을, 그 답답한 원통한 내용을 기도의 자리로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 편지라면 우리가 그냥 이 내용을 알고 기도할 수도 있죠. 하나님, 이런 이런 내용이 왔습니다. 그런데 그게 더 우리의 마음을 간절하게 하겠어요? 아니면 히스기야처럼 그 편지를 놓고 하나님, 이 편지를 보십시오. 하나님 눈이 안 보이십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거. 하나님이 왜 안 보이시겠어요? 그러나 히스기야 이런 행동은 사실 하나님께 보이는 행동보다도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자기 스스로에게 확증하는 어떤 믿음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런 기도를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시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생각으로 알고 있는 제목들을 얘기하지만, 우리가 오늘도 이 기도 제목들을 이렇게 제가 굳이 쓰라고 하는 이유도 이 히스기야의 그 마음과 비슷해요. 제가 이거 우리 처음 이거 올해 시작할 때 그랬죠. 여러분, 하나님이 이거 안 써도 다 아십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기도 제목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나 여기에 한번 기록함으로써 뭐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 이 기도를 수십 번째 쓰고 있습니다. 제가 일 년째 이 같은 제목을 하나님 앞에 쓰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중보기도 할 때 하나님, 이 성도의 이 기도 제목, 오늘 제가 보니까 머리에 종양이 발견돼. 제가 아까 이 기도를 읽고 제가 마음이 아주 그냥 어? 마음이 훅, 아, 뭔가 아주 훅 올라왔어요. 머리에 종양이 발견되었는데 수술 여부는 내년 팔월쯤 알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수술을 하지 않고 낫기를 원하고 수술을 하게 된다면 나쁜 것들이 완전히 제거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제가 이걸 붙들고 기도하자고 하는 이유도 히스기야의 마음과 비슷해요. 그냥 우리가 이거 읽고 그냥 우리가 그 마음에 기도할 수 있죠. 하나님은 우리가 적어도 아시고 안 적어도 아세요. 그러나 연약한 우리는 때로는 내 머릿속의 생각과 마음의 생각을 글로 적고 또 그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 이 기도를 보십시오. 이 성도의 기도를 보십시오. 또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도 하나님 앞에 히스기야처럼 이 산헤립의 편지를 하나님의 성전에 올려놓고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십육 절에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으로 보냄, 비방하기 위해서 보낸 이 말을 들으시옵소서. 그러면서 아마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읽었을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그걸 모르실까봐 하는 게 아니고 그만큼 답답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상황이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개입해 주시기를 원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게 믿음의 행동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안 그러면 그냥 뜨뜻미지근하게 그냥 기도해서 들어주시면 좋고 안 들어주시면 할 수 없고 이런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중보기도 이 기중기 모임에 기도하러 나오지도 않을 거예요. 금요일날 특별히 오늘 같은 십이월 이십오일 날 얼마나 뭐 깜빡하기 좋습니까? 아유, 뭐 오늘 같은 날까지 해야 돼? 이럴 수도 얼마든지 있어요. 그러나 제가 아까 교역자들하고 그래도 합시다. 뭐 당연히 뭐 하는 걸로 알았지만 우리가 일월 일일도 합시다. 왜? 우리라도 기도의 불씨를 계속 이어갑시다. 이어갑시다. 그럴 때 우리에게 우리 마음을 하나님의 앞으로 집중하기 위해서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우리 눈에 우리 귀에 자극이 되도록 그 형편을 그대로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게 때로는 우리 기도를 돕는 은혜의 표적들이 됩니다. 남편이 술을 먹고 와가지고 어? 집을 다 때려 부셨다. 제가 뭐 오늘같이 좋은 날 그런 말 있지만 저도요, 저희 큰애 삼촌이 아휴, 지금 돌아가셨지만 저 어렸을 때 얼마나 술을 뭐 술 마신 분들은 다 그래. 술만 안 마시면 천사야. 조용해. 너무 순해. 술만 마시면 죄송합니다, 개야 개. 인간이 아니에요. 하, 저는 아주 저도 참 생각보다 제 인생에 뭐 특별한 환란, 환란과 시련은 없었지만 그래도 겪을 거는 그래도 다 겪고 막 큰 것 같아요. 한 번 술 마시고 때려 부수기 시작하면 책상 나만 하는 게 없어요. 제가 만약 그때 히스기야를 알았더라면 제가 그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이거 보십시오. 이거 다 깨졌습니다, 하나님. 그렇죠? 바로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우리 기도가 더 간절해질 거라는 거죠. 남편이 자식이 술 먹고 와가지고 행패 부리고 그러면 그거 치우지 마세요. 내버려 두시고, 술 먹고 난 사람 한바탕 하면 또, 또 자. 한쪽 구석에서. 그럼 자라고 하고, 여러분은 그거 치우지 말고 그대로 하나님 앞에 한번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제가 어느 때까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이 집안 꼴을 보십시오. 이, 이 몽땅 깨져 있는 이 살림 가구들을 보십시오. 하나님, 가구 깨진 건 괜찮은데 제 가슴이 깨집니다. 이런 기도가 하나님 앞에 더 간절하고 하나님 이렇게 기도드리는 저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라는 그 힘있는 기도가 저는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그게 제가 이 히스기야 기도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제가 마음의 감동을 받고 말씀을 준비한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 읽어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뭐 사람들한테 이 편지를 놓고 이거 이 뜻이 뭘까요? 이게 정말 그런 뜻이겠냐? 어떻게, 이런 대책 마련도 필요하겠지만 히스기야는 그 모독감과 그 두려움을 그 편지를 보고 그대로 안고 가서 하나님 앞에 전에 펴놓고, 하나님 귀를 기울여 들어보십시오. 눈을 떠서 보십시오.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 기도 후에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서 앗수르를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은 꼼짝도 안 하는데 앗수르 백성을 다음날 일어나니까 다 죽었어요. 그냥 어떻게 죽었는지 몰라요. 다 죽었어요. 기도의 능력과 역사는 저는 늘 드리지만 우리에게 달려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을 기도하고 믿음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그 기도의 결과를 확인하고 바라보기 위해서예요. 우리가 기도해놓고 기도에 대한 믿음을 갖지 않으면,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하지 않으면 기도 응답이 와도 모르고 지나칩니다. 기도 응답이 기회처럼 다가와도 우리는 그걸 잡지를 못해요. 왜? 눈이 가려 있어서, 귀가 막혀 있어서, 마음이 열려 있지 않아서. 저는 이것만큼은 제 목회 중에 아주 수없이 많은 경험으로 확인합니다. 그래서 제가 종종 기도할 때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하나님, 어떤 성도의 기도를 하나님 응답하실 때 하나님 그 성도가 혹시 무언가 순종해야 될 일이 있거든 하나님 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눈을 열어 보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서 그것을 깨닫고 받아들이게 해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작은 것이라도 순종하고 변화시키고 해야 될 일이 기도 응답에 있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기도 제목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눈이 열리지 않으면, 우리의 귀가 열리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응답을 주신다고 해도 응답을 응답으로 보지 못한 채 지나치고 놓치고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건 아니라고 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얼마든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은 잊어버리시지 않는데 우리가 기도해놓고 잊어버리기 때문에 기도를 자꾸 쓰라는 거예요. 동일한 제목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올려놓고 히스기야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이 기도를 보십시오. 제가 지금 이 기도를 몇 년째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믿음입니다. 저는 기도는 점잖게 그냥 하나님 주시면 좋고 아니면 말고, 물론 그렇게까지 기도하는 사람은 없지만 마음은 그래요. 마음은. 그러니 기도에 힘이 없어요. 기도가 힘이 있다는 것은 간절함과 믿음이지, 이게 무슨 뭐 목소리를 크게 한다고 힘 있는 기도가 아니에요. 옛날에 한국교회는 뭐, 뭐 계속 막 주여 주여를 막 크게 외치겠지만 저도 그걸 외치긴 하지만 저는 그렇게 뭐 크게 된다 그렇게 하지도 않아요. 제가 여러분께 그러잖아요. 여러분 큰 소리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여러분의 간절함과 진실함만큼은 세상이 울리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의 능력은 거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편지를 가지고 자기를 모욕하고 조롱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 편지를 가지고 여러분들 인생에서 안 되면 여러분 자식의 성적표라도 가지고 그냥 애만 잡지 말고 한번 그렇게 해보시라는 거예요. 아이 성적표를 가지고 주여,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지만 너무 바닥을 치는데 이거 어떡합니까? 그렇게 기도라도 한번 하나님 앞에 답답한 마음을 그렇게 히스기야처럼 기도해보는 게 훨씬 낫지, 그 성적표를 가지고 애를 잡아야 안 됩니다. 애라고 해서 공부 안 하고 싶어서 그러겠어요? 저는 저는 우리 우리 지금 다중지능 제가 지금 공부하면서 준비하고 있지만 계속 확신하는 게 공부나 학교 생활이나 뭐나 직장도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뭔가 동기부여가 딱 돼야 돼요. 사람은 자기 안의 이유가 확실해질 때 행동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것만큼 강렬한 게 없는 거예요. 그거, 그게 영적인 존재인 사람의 특징입니다. 제가 한 예를 들었지만 여러분 한번 이제 오늘 밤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생각나게 하실 때마다 한번 히스기야처럼 그 억울하고 답답한 내용과 상황을 그대로 하나님의 전에 올려놓고, 하나님 이거 보십시오. 이거 좀 들어보십시오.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손으로 들고 갈 게 많죠. 코로나십구에 집주인들이 임대료 하나도 안 깎고 그냥 자기를 땅땅땅 돈 받아가는 그런 때도 하나님 이거 보십시오. 이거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얼마든지. 왜? 하나님 앞에서니까. 하나님 앞에 내 상황과 내 형편과 내 답답함을 그대로 올려드리는 그리고 그것이 우리 마음의 진심에서 나오는 간절함이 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응답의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이고 상황과 환경을 새롭게 보는 눈과 귀를 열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사람으로 인해 시작된 문제라고 해서 늘 사람하고만 풀어가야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는 이유는 사람 때문에 일어난 문제고 사람과 얽혀서 일어난 문제지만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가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해결의 실마리를 풀어주시라고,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느냐고 묻게 하시고 그리고 듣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열매를 맺으시는 하나님의 기도를 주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 한번 잠깐 생각해 보세요. 나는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의 지금 전 앞에, 이 기도의 전 앞에 나는 무엇을 들고, 나는 어떤 답답한 거, 어떤 억울한 거, 어떤 간절한 걸 들고, 어? 안 되면 병원에 진단서를 갖다 펴놓고 하나님 이게 지금 몇 달째입니까? 이게 몇 년째입니까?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자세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한번 히스기야처럼 그렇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우리가 앞으로 내년에도 계속해서 성경의 인물들의 기도를 쭉 볼 텐데 각 상황에서나 문제에서나 어떤 형편에서나 그런 속에서 한번 그 기도를 우리가 따라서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히스기야처럼 여러분 마음속에 지금은 준비되지 않았을지라도 하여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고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에 어떤 어떤 그 뭐 증거물 같은 거 이거 있으면 그거 하나님 앞에 올려놓고 또 기도합시다.